네, 안녕하세요. ANTWORKS입니다. 네, 오늘 제가 어, 리뷰를 하나 해드릴 건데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요 바툼 핫큘레이터 T라는 제품입니다. 자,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해갖고 이제 가을 캠핑들 준비하시잖아요. 제가 요거 아직 뜯어보지도 않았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어떤 제품인지 한번 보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빠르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빠밤. 제가 이렇게 박스 휙휙 던지는 거에 대해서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이 제품은 어, 이게 다고요. 자, 우선 본품부터 짜라잔 짠짠짠짠짠짠. 아우, 귀엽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뒷모습, 전원 스위치 있고요. 요 아래, 요 아래는 그 뭐라 그러죠 저거? 일단 온도 저기 올라가는 거. 그리고 여기는 온풍기. 안에도 보니까 히터, 히터가 있네요. 우리 깐부님들 빠르게 빠르게 진행 안 하면 보다가 나가실까봐 제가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이 제품 저는 지금 처음 뜯어보는 제품인 거예요. 자, 여러분들과 함께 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제품은 이백이십 볼트 제품이고요. 빨리빨리 하려고 그러니까 마음이 급하네요. 바툼 핫큘레이터 설명서 들어있고요. 네, 별거 없습니다. 리모컨, 리모컨까지 있어요. 리모컨, 바툼 리모컨, 리모컨도 테스트 해야 되니까 뜯어 놓겠습니다. 자, 하단에는 여기 있네요. 뭔지 아시죠? 바닥에 놓고 쓰러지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 이렇게 넘어져도 얘가 화재나 이런 거에 예방이 될 수가 있어요. 오늘 말, 말이 좀 안 되네요. 자꾸 버벅대네. 왜 그러죠? <laughs> 우리 깐부님들 빨리빨리 진행하는 거 좋아하시니까 제가 빨리빨리 진행할게요. 자, 전원을 지금 연결을 했습니다. 일단 리모컨이 작동이 되는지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머리 이쪽에 음, 버튼이 있, 있는데 리모컨으로 일단 작동시켜 볼게요. 온풍 안 되는데? 배터리가 없나? 아, 이게 전원이네요. 아, 머리 위쪽에다가 해야 돼요. 여기다가 하니까 잘 안 돼. 머리 위에다가. 어우, 뜨거워. 바람이.
자, 보셨죠? 이 상태에서 바람이 나오는데 딱 들면 꺼져요. 센-, 센서가 있어갖고. 다시 온풍. 자, 카본 히터, 저 아래에 나오는 거겠죠, 아래. 오, 뻘겋게 달아오르는 거 보이시죠? 자, 회전. 오, 몸통 전체가 도네요. 귀엽지 않나요? <laughs> 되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아우, 뜨겁다. 엄청 뜨거운데? 타이머 기능도 있는데 뭐 타이머는 다들 아시니까. 어우, 뜨거워. 자, 일단 다 껐습니다. 자, 이제 온도계로 바툼 핫큘레이터가 온도가 얼마나 빨리 올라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지금 온도계 가져왔거든요. 자, 온도계 지금 현재 실내 온도가 이십오 도, 자, 습도는 팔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요. 자, 일단 온풍으로 먼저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십오 도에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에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지금 거리를 띈 상태고요. 어, 꺼졌다. 어, 뜨거워서 꺼지나 봐. 잠시만요. 온도는 올라가고 지금, 음, 습도는 낮아지고 있는 상태예요. 어, 뜨거워 진짜. 드라이기를 틀어놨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좀 멀리 할게요. 손이 너무 뜨거워서 바람 때문에. 바람이 그렇게 센 바람은 아닌데 완전 뜨거운 바람 있죠. 예, 뜨거운 바람이 나옵니다. 뜨거운 바람. 실내에서도 충분히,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지났는데 지금 육 도 올라갔고요. 습도도 완전 낮아지죠. 자, 사용하면서 좀 약간 건조해질 수는 있는데 뭐 진짜 따뜻함은 최고일 것 같습니다. 이게 뒤에가 뜨거워지니까 얘가 견디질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밑에다가 놔둘게요. 히터까지. 아, 리모컨이 있으니까 참 편리하네요. 자, 현재 삼십사 도까지 올라갔고요. 습도는 사십오 퍼센트. 삼십사 도에 사십오 퍼센트. 지금 충분히 따뜻해요. 여기에다가 대는 거랑 여기에다 대는 거랑 온도 차이가 확실히 있습니다. 자, 삼십오 도에 사십오 퍼센트. 아, 뜨거워.
회전. 어, 회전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바람에서 나오는 이 히터 열기가 진짜 따뜻합니다. 따뜻하다 못해 뜨거워요. 오징어 구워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삼십육 도에 사십이 퍼센트. 이렇게 되면 이제 또 꺼지겠죠? 너무 뜨거우니까. 자, 일단 온도는 한 십 도까지 올리는데 오 분도 안 걸렸고요. 이십오 도에서 시작했는데 십 도까지 올리는데 오 분도 채 안 걸렸습니다. 뭐 극동계에서는 솔직히 조금 딸릴 것 같고요. 텐트 안에 실내에서 따뜻하게 온도를 올릴 수 있을 정도는 아마 될 것 같아요. 그 겨울철에 이제 테이블이나 이런 데에다가 딱 놔두시고 따뜻하게 이렇게 쬐셔도 될 것 같고요. 주무실 때 타이머 맞춰 놓고, 이게 온열 제품이다 보니까 실내에서 사용할 때는 분명히 환기가 필요합니다. 환기해 두시고, 어, 주무시는데 앞에다가 이렇게 회전해 놓고 타이머 걸-, 걸어 놓고 이렇게 돌려 놓으시면 좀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캠핑장에서 요 정도 전기 쓰는 거는, 어, 충분히 가능하니까, 그리고 컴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어, 수납도 용이할 것 같고요. 다만 아쉬운 거는 요것도 수납 가방은 별도로 없기 때문에, 어, 따로 수납 가방은, 음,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박스 안에다가 그냥 넣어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정말 이렇게 기스나는 거 좀 보기 싫으시면, 음, 어, 여기에 맞는 사이즈의 수납 가방을 별도로 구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얼마였더라? 육만 원 조금 안 되게 판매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오만 구천 원 얼마인가? 근데 오만 구천 원 얼마, 육만 원 안 되는, 음, 제품 치고는 진짜 따뜻하고요.
진짜 요거는 하나 있으시면 어, 겨울철에 손난로 사용하시는 것보다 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캠핑 테이블에 딱 놓고 사용하시면 어, 정말 따뜻할 걸로 어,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 앤트웍스였고요. 바, 바툼 핫큘레이터 T 제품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해 봤습니다. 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음, 네이버 카페 깐부크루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바툼 안녕. 귀엽게 생겼어. 아, 오늘 왜 이렇게 말을 절지? 아, 진짜. 다시 찍을까?